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피그말리온 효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죠? 기본적인 개념이 뭐예요? 긍정적인 기대나 관심. 그러니까 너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실제로 그 대상이 잘해진다. 뭐 이런 효과들을 우리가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하죠. 그래서 뭐 한참 유행했던 거 있죠. 뭐 화초에다가 물을 주면서 참 예쁘다 예쁘다 하면 꽃이 더 잘 자라고, 그 다음에 반대로 뭐 낙인 효과처럼 아이고 귀찮아 죽겠네, 물 주는 것도 아깝다 이러면 꽃이 제대로 맺히지 않는다. 뭐 이렇게 우리가 재미삼아 이야기를 했던 적도 많습니다. 이 피그말리온 효과는 그리스 신화에서 유래가 됐어요. 피그말리온이라는 조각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섬 안에 많은 여성들이 너무 타락된, 성적으로 너무 문란한 생활들을 하는 것들을 보고 혐오를 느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여자라면 질색이야. 그러고서 자기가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그런 여성상을 스스로 조각을 해내기 시작합니다. 상아로 깎아가지고요. 네, 그래서 그 조각상에다가 이름을 붙이죠. 그게 갈라테이아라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너무너무 아름답고 순수하고, 그러니까 사랑에 푹 빠져서 매일매일 꽃을 꺾어다가 갖다 주고 매일매일 사랑 고백을 하고 이럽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 피그말리온은 결국 음, 아프로디테에게 청하게 돼요. 정말로 갈라테이아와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요. 그 말을 들은 미의 여신, 사랑의 여신인 아프로디테는 그 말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갈라테이아가 결국 사람이 돼서 이 이루어질 수 없는 피그말리온과의 사랑이 이루어졌다라는 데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거는요, 실제로 하버드 대학에서 로젠탈 교수의 실험으로 확실하게 증명이 된 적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한 학교에 학생들을 그냥 지능검사를 했어요. 그리고 무작위로 이십 퍼센트를 뽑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교사들한테 이걸 전달했죠. 이십 퍼센트의 학생들의 명단을요. 이 아이들이 우수한 아이들이니까 조금 더 관심과 기대를 가지고 보시라고. 그랬더니 의도하진 않았지만 교사들이 어땠을까요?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기대를 갖고 이 아이들을 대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지능이 향상됐더라. 후에 체크를 해봤더니 정말로 향상됐더라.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을 피그말리온 효과를 증명한 로젠탈 효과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실제로 병원에서도 환자들한테도 이거를 실험해 본 경우가 있습니다. 증상은 우리가 있는데 병명을 확인하지 못하고 병명을 찾지 못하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이럴 때 A그룹은 며칠 후면 나아지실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긍정적이죠. 그리고 B그룹은 병명을 찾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좀 부정적이죠. 그랬더니 이 주 후에 결과가 사뭇 다르게 나왔습니다. A그룹은 육십사 퍼센트가 증상이 사라졌대요. 그런데 B그룹은 삼십구 퍼센트만 증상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피그말리온 효과는 분명히 효과가 있는 거 맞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화초에 물 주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긍정적으로 예쁘다 예쁘다 하면 예쁜 꽃이 자라고, 아이고 물도 아깝다 이러면은 예쁘지 않은, 심지어 꽃도 잘 안 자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우리 사람은 언어의 동물인데 오죽 이게 심-, 그 잘 들어맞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것은 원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일단 기대와 격려를 주게 되죠. 그러면 그 받은 사람은, 대상은 어떻게 돼요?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겠죠. 그러다가 결과 자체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기대와 격려, 이거를 받기가 좀 어려울 때가 많아요. 실제로 내가 삶에 어떤 슬럼프에, 긴 슬럼프에 빠졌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잘못 몇 가지를 선택하다 보면 뭔가 실수를 계속하게 되고, 그럼 오히려 낙인이 찍히면 찍혔지 그런 상황에서도 계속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응원을 해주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사실 우리 상황에서 그냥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고 우리 삶을 발전시킬 때는 피그말리온 효과가 사실 좀 이루어지기가 어려워요. 물론 내가 누군가한테 그런 기대나 자극, 그 다음에 관심 이런 것들을 줄 수는 있지만 내가 받기는 사실 좀 어려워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내 인생이 크게 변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나의 믿음이 바뀌어야 돼요. 이 나의 믿음이 바뀌려고 하면 제일 좋은 건 자기 충족적 예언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누구한테 떠벌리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들이 공부 정말 안 하고 학교에서 맨날 싸움만 해요. 근데 엄마 붙잡고 아, 난 서울대 갈 거야. 어, 나는 변호사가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등짝 맞죠. 설사 내가 지금 싸움만 하고 있더라도 내 마음에 정말 변호사가 꿈이 생겼다. 그러면 자기 자신한테 계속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넌 훌륭한 변호사가 될 거야. 넌 훌륭한 변호사가 될 거야. 너는 좋은 변호사가 될 거야. 사람들을 많이 도울 수 있는 그런 변호사가 될 거야. 이렇게요. 자, 자기 충족적 예언이 생겼다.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상상해야죠. 내가 변호사가 됐을 때의 모습들을요. 그 다음에 그것이 현실감 있게 상상이 되기 시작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과정을 상상해야죠. 내가 거기까지 가는 과정. 그러면 그것은 사실은 그 꿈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역순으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대학을, 아, 정말 좋은 대학교, 명문대학교를 들어가요. 어, 그래서 막 거기서 뭐 미팅도 하고 공부하고 또, 또 로스쿨도 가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럼 여길 가려면 어떻게 해요? 지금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반에서 뭐 맨 밑에 있고 매일 싸움만 하고 있어요. 그럼 이 모습하고 이 모습하고 갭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상상의 단계가 점점 점점 내 현실 쪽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 행동이 서서히 바뀌게 돼요. 의도하지 않아도 돼요. 결심하고 막 작정하고 맨날 뭐, 뭐 해야 되겠다, 뭐 해야 되겠다, 막 학생들도 그렇고 뭐 직장인들도 그렇고 심지어 뭐 아빠 엄마들도 그래요. 그리고 다 잊어버립니다. 다이어트 해야지? 안 해요. 뭐 영어 좀 해서 내가 뭐 공부 좀 해볼까? 안 해요. 자격증 공부? 아, 그럴듯하게 계획 세워놓고 안 해요. 그거 왜 그러느냐? 일단은 상상력이 없어서 그래요. 내가 그것을 땄을 때, 그것을 내가 성취했을 때 어떤 그 만족감과 즐거움, 기쁨, 이것이 정말 현실적으로 착 느껴져야 돼요. 오감이 다 느껴질 정도로 상상력이 이렇게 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거꾸로. 그러면 지금 내가 뭘 해야 될지가 나와요. 그러면 그것을 내가 할 때 정말 힘들고 괴로우냐? 아니요. 힘이 생깁니다. 에너지가 생겨요. 그러면 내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나를 믿어주기 시작해요. 아유, 네가 하다 말겠지 뭐. 음, 네가 그렇지 뭐. 어, 저또 뭐 괜히 쇼하는 거 아니야? 이랬던 사람들이 어, 봐라 봐라, 어, 조금씩 바뀌었네? 우와, 우와.
잘한다, 잘한다, 그래, 할 수 있었네, 더 해봐, 우와 멋있다, 이렇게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피그말리온 효과가 발휘가 되죠. 그러면 더 신나서 더 멋있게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인생을 정말 바꾸고 싶다, 내 삶이 너무 무의미하고 무가치하고 또 너무 좀 가난하고 병들어 있다, 외롭다, 이런 문제들이 있다면 먼저 우리 자신을 믿게 해야 됩니다. 믿게 하려면 자기 충족적 예언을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야 돼요. 나는 충분히 예뻐질 수 있다. 난 충분히 멋있을 수 있다. 난 충분히 십 킬로그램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요. 그래서 그 모습들을 느끼셔야 됩니다. 아, 정말 살이 빠진 내 모습, 아니면 정말 인싸가 돼서 사람들이 날 다 좋아해주고 막 어디든지 같이 가자고 그러고 그런 모습들. 취업도 마찬가지죠. 정말 좋은 대기업에 내가 들어간다 상상해보는 거예요. 그것이 정말 느껴졌다면 역순으로. 그러면 오늘 당장, 내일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가 자연스럽게 힘이 생기고 그것을 선택하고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나를 낙인 찍고 나를 별 볼 일 없게 봤던 사람들도 서서히 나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나에 대한 믿음이 생기면 그것들을 분명히 표현하게 됩니다. 그것이 격려와 응원과 관심이 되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힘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러면 인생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아셨죠? 많은 분들이 그 어떤 삶의 슬럼프에 빠져서 괴로워하고 또 어떤 변화, 특히나 이제 그 직업들이 자주 바뀌기도 하잖아요, 요즘 세상은. 그리고 퇴직을 앞두고 무엇을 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도 많으세요. 또 주부님들 같으면 아이들 좀 키워놓으면 아, 내가 뭔가를 좀 해서 좀 더 저 발전적이고 싶은데 그 전에 나와 내가 만들려고 하는 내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피그말리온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낙인효과. 야, 네가 되냐? 네가 되겠어? 어? 현실감이 너무 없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용기도 못 내고 또 용기를 냈다가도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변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나 자신한테 계속 자기 충족적이에요. 나는 멋있고 예쁘고 건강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자꾸 자기충족적 예언을 하셔서 어떤 힘과 에너지 그리고 상상력이 확 생기는, 그래야지 내 삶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아셨죠? 네. 어, 오늘은 이렇게 피그말리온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많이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로 자기 충족 예언과 상상력을 통해서 자신에 대한 믿음을 바꾸시고 자신에 대한 행동을 바꾸시면 분명히 타인들의 관심과 응원과 격려를 받으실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내 삶은 훨씬 더 아름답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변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